아침 공복, 작은 선택이 하루 건강을 바꿉니다. 보약보다 좋은 음식 아홉 가지 소개해드릴게요. 꼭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화면 두 번 터치하시면 시작합니다. 첫째, 삶은 감자는 혈압 안정, 속 편안. 둘째, 삶은 달걀은 완전 단백질, 포만감 유지. 셋째, 미지근한 물은 장운동 활성화, 노폐물 배출. 넷째, 블루베리는 항산화로 뇌혈관 보호. 다섯째, 양배추는 위점막 보호, 속쓰림 완화. 여섯째, 사과는 혈당 안정, 장건강 지킴. 일곱째, 단호박은 면역력 강화, 피부 건강. 여덟째, 마는 소화 돕고 기력 회복. 아홉째, 당근은 눈 건강, 항산화 효과. 열 번째, 그릭 요거트는 유산균으로 장 건강, 단백질 보충. 오늘부터 이렇게 다짐하세요. 나는 아침을 보약처럼 챙깁니다. 이 한 문장이 내일을 바꿉니다. 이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들께 더 이로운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